이마가와의 숨겨진 보물 마카이 피버 77 마카이 골드러시. 응? 노부 살아있네? 죽는 줄 알았다. 무사해서 다행이야. 이걸 사니. <laughs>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걸 사네? <laughs> 뭐 이렇게 됐다 요시모토. 아니 우지자네였지? 그 녀석이 사라진 덕에 나와 녀석의 운명도 원상복구돼서 말이야. 시작하자마자 오케하자마에서 훅 가다니. 오다 노부나가로서 부끄럽지도 않나요, 노부는? 멍청한 것! 그때 요시모토는 그야말로 전국 최강이자 카이도 제일의 무사였단 말이다. 제 아무리 나라도 두 번 세 번 쓰러뜨릴 수 있겠냐. 무지막지하게 강했던 건 분명 부정할 수 없지. 그런데 켄신과 신겐은 왜 또 저기서 뻗어있어? <laughs> 아니요. 잠깐 악연의 결판을 내려다가 익사이팅 해버려서요. 하루 종일 계속 싸워도 결판이 안 나서 일단 휴식을 취하기로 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이번에야말로 철저히 박살내고 오겠습니다. 멋대로 짓거리지 마. 내가 너를 때려 눕히는 거겠지. 우에스기와 타케다가 싸우고 있다니 시나노를 제압할 찬스 아닌가. 라며 노부는 심각하게 고려했다. 아니 신겐유도 니놈도 따라온 거냐? 누군가 했더니만 오와리의 제옥천마왕님인가? 언제 들어도 바보 같은 어감이야. 뭐? 원인을 따지면 이놈이 천태 자주사문이라고 자칭했기 때문이었거든? 하루노부 씨도 왔군요. 점심 오늘의 정식이면 될까? 감사합니다, 마스터. 선물로 야마나시현의 전통국수를 사왔으니 나중에 드셔보세요. 그러면 오늘의 정식으로 부탁드립니다. 자리는 비어있나요? 여기 비어있어. 감사합니다, 마스터. 이 자리가 비어있어요. 뭐야, 먹고 있네? 아니, 당신은 사이카의 마고이치 아닌가요? 어째서 여기에? 나는 우연히 칼다에서 장사 중인 점원. 사이카의 마고이치가 아니야. 그럼 뭔데? 아니요, 이미 다 들켰거든요. 처음 만났을 때도 그랬지만요.
뭐라고? 당신도 눈치채고 있었어? 지금 알아서 티켓은 아직 사용하지 않았는데? 가까운 곳에선 너의 위기를 기다리는 게 손쉽고 빠른 길이라 생각했어. 뭐, 모처럼 왔으니 편하게 지내다 가세요. 어서오세요. 아, 하루노부도 오늘의 정식이면 되겠죠? 멋대로 정하지 마. 나는 저 녀석이 먹고 있는 빨간 것이면 돼. 빨간 거? 이것은 나도 모르게 실수로 주문해버린 핵매운맛 마파두부. 너무 매워서 초심자에게는 권할 수 없어. 아, 마파두부를 어쩌다가. <laughs> 왜? 음식이 매워봤자 얼마나 맵다고. 꽤 보기 좋은 붉은 빛을 띠고 있군. 잔소리하지 말고 가지고 와. 맛있겠다, 마파두부. 그나저나 카이노쿠니에서는 이마가와가 고료카쿠를 공중에 띄우고 움직이고 하며 정말 엉망진창이었어요. 에? 잘 모르겠지만 이래저래 힘들었겠다. 하지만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야. 예, 히미코씨의 예언 덕분에 위기에 몰렸을 때도 공중 고료카쿠에서 화려하게 테이크오프 할 수 있었죠. 오키타 소지가 공중 고료카쿠에서 수영복 차림으로 테이크오프라니. 그 장면만 보면 최악이지만 덕분에 살았습니다. 야마타이구의 여왕님. 과연 히미코씨, 싸움터에 수영복을 가지고 가라니. 그런 계시는 진짜 들렸더라도 웬만해서 날 말할 수 없다고 해 보통은. 그렇지? 근데 요짱, 그거 칭찬이 아니지 않아? 어, 뭐야, 젊은 신파치잖아. 여기가 칼데아 식당이냐? 어? 하루노부 대장과 에치고의 누님이잖아? 그 사람도 와 있었어? 네, 사투의 결판이 나지 않아서 잠시 휴식할 겸 점심밥을 먹으러 왔어요. <laughs> 마파두부. 아니, 얼굴이 <laughs> 왜 저래? 하루노부 대장? 왜 굳어있는 거지? 아니, 그게 말렸는데도 핵매운맛 마파두부에 손을 대더니 그 뒤로 비지땀을 줄줄 흘리고 있는 중이에요. 고집 부리지 말고 남은 건 테이크아웃 하는 게 어떤가요? <laughs> 표정 봐. 닥쳐. 나는 한다고 하면 반드시 해내는 남자다. 어라? 나가쿠라 씨 그 옷. 그래, 너희들에게 맞춰서 사이카 아가씨의 매점에서 사온 거야. 오, 뭐야, 사이카 옷장 사면 잘하겠는데? 어때? 요즘 젊은이 느낌 나지?
의류점 사이카는 젊은이 취향에 맞는 캐주얼 패션도 풍부하게 갖추고 있어. 아니, 사이카? 저렇게 영어로 써있으니까 요즘 그 뭐지? 테무나 뭐 알리 같은 쉐인? 그거 생각나네? 아니, 젊은이가 아니라 양아치라느니 하는 그쪽 아니야? 어? 무슨 소리 했냐? 늙은이가 되는 바람에 귀도 어두워졌냐? 누가 늙은이냐? 애초에 내용물을 따지자면 너도 늙은이잖아. 진정들 하세요. 둘 다 오래 산 모양이니 좋은 일 아닌가요? 저는 금방 죽어버렸다고요. <laughs> 웃으면서 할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농담인지 진심인지 알 수 없는 그런 반응은 하지 말자. 자, 다들 그쯤 하세요. 그것보다 오랜만이네요, 나가쿠라군. 오, 진짜 야마나미 선생님이잖아? 이야기론 들었는데 설마 야마나미 선생님까지 만날 수 있을 줄이야. 이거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저도 다시 나가쿠라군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줄은 몰랐네요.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야마나미 선생님. 그때는... 아니, 그건 이제 됐나? 지난 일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해봐야 소용없으니까. 네, 결말이 어찌 되었든 간에 다시 만난 것이 무엇보다 기쁩니다. 크하하하. 그러면 그동안 쌓인 얘기도 있을 테니 오늘 밤에는 같이 한잔해줘야겠어. 누군가 있더니만 또 너희 약속 칼잡이 서클에 멤버가 늘어난 거냐? 오케하자마에서 저세상으로 직행한 약소 다이묘한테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은데요? 큰일입니다, 선배. 갑자기 왜 그러시나요? 혹시 밥이 다 지어졌나요? 근데 밥은 에미야가 짓고 있는 거 아니었어? 그게 저기 고료카쿠가 다시 떠올랐습니다. 뭐라고? 갑자기? 아, 다들 왔구나. 갑작스럽지만 이걸 봐주겠어? 에, 진짜네? 이것은 확실히 고료카쿠가 공중에 떠올라 있군요. 아니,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 특이점은 이제 곧 소멸할 예정이었는데 잠깐 쉬고 밥을 먹고 왔더니 이런 상태가 되어 있었어. 실은 내가 여기 온 것도 이 일을 알리기 위해서. 아니, 근데 밥을 먹고 있었어?
이것은 뭔가에 쓰는 지도인가요? 아, 진짜 보물찾기네? 그래, 공중의 고료카쿠에서 마카이 전체에 뿌려대고 있는 보물지도야. 그리고 이 지도에 표시된 곳은 이마가와에 숨겨진 보물이 묻혀있는 곳이라는 이야기가 사실인 것처럼 퍼지고 있어. 이마가와에 숨겨진 보물이라니. 그건 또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야? 이마가와는 카이노쿠니의 강산도 엄청 채굴해 가면서 대량의 영령을 품은 강석을 모으고 있었어. 광석? 하지만 전에 그 고료카쿠에 거의 다 쏟아 부었으니까 남아있을 리 없을 텐데. 뭐 카이는 광산이 많은 지역이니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아! 갑자기 왜 그래? 실은 칼데아 서번트 중 몇 명이 멋대로 특이점으로 돌입한 모양입니다만 혹시 그 보물을 노린 게 아닐까요? 아, 그러고 보니 아침부터 보이지 않는 분들이 몇 분 계신 듯한. 그러면 이놈 저놈 할 것 없이 앞다퉈 카이로 골드러시 중이란 그 얘긴가? 설마 이슈타르? <laughs> 보석 좋아하는 이슈타르라면 달려가지 않을까? 젠장, 출발이 늦어버렸지 않나. 우리도 어서 가자. 하여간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모두를 데리고 돌아오고 덤으로 특이점의 이상도 해결하고 와주시게나? 나는 오후에 낮잠 시간이 있으니 이만 실례. 저도 아직 점심을 안 먹었으니 보르돌프씨 이후에 지인은 맡기겠습니다. 해적들인가? 그래, 맡기게나. 그렇지만 역시 자네들이 엮일 때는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야 흥이 난단 말이지. 근데 사실 이번 구다구다 스토리가 진지한 스토리긴 했어. <laughs> 이번에 개그풍이네. 이마가와의 숨겨진 보물에 관한 수수께끼. 반드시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숨겨진 보물을 둘째치고 특이점의 해결을 말이지. 그러면 가죠 마스터. 점심도 먹어서 기력이 넘치는 켄신장에게 맡기시길. 나도 따라갈게. 잘하면 보물을 찾아서 일확천금. 이것은 사이카도 부응할 예감. 반찬도 늘릴 수 있어. 그건 그렇고 타케다 대장이 계속 침묵하고 있는데 혹시 뭔가 짐작가는 거 있어? 에? 왜 아무 말 안 하지 이 녀석? 수상한데? 에? 러브레터가 그런 것도 있다고? 혹시 아까 핵매운맛 마파두부를 먹은 것 때문에 말을 못하게 된 거 아닐까요? 아, 진짜 그거야? 가자. 역시.
이제 제 말 못하는 거야?